자, 이 EBS 수능특강 이제 6강의 두 번째 작문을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수특이죠. 네. 작문 파트고요. 작문 적용 6강입니다. 자, 6강의 두 번째 글을 하게 될 텐데, 자, 6강의 두 번째 있는 글은, 네, 무엇을 얘기하고 있나요? 네, 편지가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편지가 뭔가 이제 살펴보게 될 텐데, 그 교육봉사에 관련된 네, 내용입니다. 그래서 교육봉사 불참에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네, 참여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사과를 하겠죠. 네, 거기에 대해서 아마 사과문을 지금 쓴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시작을 한번 해보죠. 자, 일단 네, 땡땡 세모고등학교 네, 다이아몬드 선생님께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는 세모고등학교 12 졸업생인 땡땡땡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누구 편지를 쓴 사람이죠. 그래서 편지를 쓴 사람 자기소개를 하고 있는 거죠. 네, 편지를 쓴 이를 소개하고 있어요. 편지니까 아마 내가 누구다라고 밝혀야 되겠죠. 제가 졸업한 후에 모교에서 후배들을 대상으로 교육봉사를 하도록 도와주신 선생님을 비롯한 여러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고 하는데, 자, 교육봉사를 하도록 도와주신 선생님을 비롯한 여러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고 해서 감사 표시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도움받은 점에 대해서, 도움받은 것에 대해서 네, 인사, 감사 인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와, 네, 첫 번째 자기소개죠. 예, 편지글의 형식을 지키고 있어요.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네, 인사를 하고 있죠. 네, 격식을 갖춰서 지금 편지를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덕분에 저는 선배이자 예비교사로서 필수적인 교육봉사를 하면서 모교에서 후배들과 교과 공부, 교우관계, 진로에 대한 고민 등에 관해 소통할 수 있었고 해서 소통 밑줄치고 1번 들어갈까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 교육봉사를 하면서 느낀 점이라든가 어떤 그 활동 내용들을 좀 쓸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제가 교사가 되기 위해 어떤 소양을 갖춰야 할지, 앞으로 우리 교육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내게 생각해보는 뜻깊은 시간이죠. 그래서 어떤 소양인가요? 그래서 생각해보는 뜻깊은 시간, 뜻깊은 시간 정도를 2번으로 잡아보겠습니다. 보낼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첫 번째 문단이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내용은 교육봉사 과정 중에서 느낀 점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교육봉사 과정에서 느낀 점이라고 한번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단은 대충 어떤 내용인지 이제 정리가 바로 되겠죠? 네, 첫 번째 문단은 네, 감사 인사 및 소감을 얘기하고 있는 거네요. 그래서 첫 번째 문단은 교육 봉사에 대한, 네, 봉사에 대한 도움을 받았으니까, 그래서 교육봉사에 대한 감사 인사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그 과정에서 느낀 점이죠. 인사와 소감을 제시하고 있구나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문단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두 번째 문단. 그런데 얼마 전에 제가 뵌 적이 없는 교육봉사 담당 선생님께서 저에게 연락하셔서 올해 모교 교육봉사 프로그램 참여를 요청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이 부분이죠. 자, 이 부분은 지금 이 편지를 쓰게 된 배경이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편지를 쓰게 된 배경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편지를 쓰게 된 배경 또는 그 원인을 쓰고 있는 것 같죠. 자, 연락을 하셨어요. 내가 모르는 선생님께서 교육봉사 프로그램 참여를 해달라고. 그 연락을 받고 나서 제가 작년 말 선생님께 마지막 봉사활동 확인을 받으면서 다음에도 계속 교육봉사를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던 일이 생각이 났습니다. 생각이 났구나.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또 달리 봐야 되겠죠? 제가 작년 말 하는 요 부분부터, 그죠? 네, 생각이 났습니다. 라고 하는 요 두 부분에서, 그 모르는 선생님께서, 새로운 교육봉사 선생님이 프로그램 참여를 요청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네요. 네, 새로운 봉사 교육인가요? 네, 교육봉사죠. 예, 거꾸로 쓸 뻔했네요. 새로운, 네, 교육봉사 선생님께서 자, 선생님께서 연락한 이유를, 네, 또는 프로그램 참여를 요청한 이유가 여기에서 제시가 되고 있죠. 아, 내년에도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연락이 온 거예요. 새로운 교육 부분으로 갈까요? 새로운 교육봉사 담당 선생님께서 저를 적극 추천하셨다고 하시면서 제가 봉사가 가능한 시간을 중점적으로 멘토링에 참여할 후배들을 모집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연락한 이유가, 예, 요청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제시가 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네, 계속 교육 봉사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말씀드렸던 일이죠. 여기 다음에도요. 요게 첫 번째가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선생님께서 저를 적극적으로 추천, 여기 두 번째죠. 그래서 예, 그때 집중적으로 그때 모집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새로운 교육봉사 선생님께서 연락한 이유 두 가지. 작년에 내가 계속할 수 있다고 말을 했다. 그 다음에 작년에 선생님께서 적극 추천하셨다. 그런데 이제 좀 바뀌는 거겠죠. 그런데 그렇죠? 선생님의 추천과 새로운 담당 선생님의 배려에도 불구하고 참여가 어려울 것 같아 해서 참여가 어려울 것 같아 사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편지의 주된 내용이지요. 그래서 이 부분 좀 별표 치고요. 네, 참여가 어려울 것 같다라고 하는 이 부분이 네, 편지를 쓴 이유가 됩니다. 네, 편지를 쓴 주요 내용이자 주요 내용, 편지를 쓴 주요 내용이 바로 봉사활동을 할 수가 없을 것 같다라고 하는 거죠. 바로 예, 거절의 뜻을 밝히고자 하는 거였죠. 제가 올해 저희 네모대학과 대표가 돼서 학과 학생들의 요구를 반영한 공식적인 행사 및 다양한 모임 추진, 건의사항에 대한 의견 조율 등의 임무를 맡았기 때문입니다. 라고 해서 이유를 제시하고 있네요. 그래서 제가 올해라고 하는 요 부분부터죠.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다시 표시하고, 제가 올해부터 해서 과 대표가 된 거예요. 과 대표가 돼서 공식적인 행사 및 네, 다양한 행사, 다양한 모임을 추진하는 것, 그 다음에 네, 건의사항에 대한 의견 조율이죠. 그래서 의견 조율 임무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제가 참여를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특히 부분을 볼까요? 네, 특히 공식적인 모임인 전공교과 학회 총진행자 역할을 맡게 되어, 그래서 전공교과 학회 총진행자 역할, 요것이 뭡니까? 네 번째인가요?
여러 교수님들과 날짜를 조율하면서 프로그램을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특정한 요일에 봉사활동을 하기가 어렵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여기까지가 다시 한번. 그래서 네, 정기적으로 특정한 요일에 봉사활동을 하기가 어렵게 되었습니다. 자, 됐나요? 요거는 이제 거절의 의사가 거절의 내용이죠. 결과가 되는데, 요 과정 중에서 제가 올해부터 되어 있는 요 내용이죠. 제가 올해부터 하는 요 내용, 여기서부터 요 2문단 마무리되는 요 내용은 거절하는 이유를 구체적으로 네, 해서 현재 상황과 거절의 이유를 구체적으로 제시해주고 있어요. 거절의 이유를 네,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야 상대방이 이해를 해주고 미안한 뜻을 잘 전달할 수 있는 거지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언급해서 이걸 통해서 결국 뭐를 하려는 겁니까? 네, 읽는 이에게 읽는 이의 이해와 이해 또는 양해라고도 하죠. 예, 양해를 구하고 있는 편지네요. 자, 이제 두 번째 문단의 핵심은 뭐다? 거절, 참여하기가 어렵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 문단의 내용은 네, 교육봉사, 네, 참여가 어렵다는 네, 거절의 뜻과 구체적인 이유를 제시하고 있어요. 구체적 이유라고 정리하면 되겠죠. 자, 두 번째 문단 마무리했고요. 자, 이제 세 번째 문단, 네 번째 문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문단으로 넘어가 보자. 전체 네 문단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쭉 내려가면 이제 죄송한 마음에 어쩌저쩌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 죄송한 마음에 라고 하는 부분으로 좀 볼까요? 자, 죄송한 마음에 매주 특정 요일을 교육봉사 날짜로 정해놓고 일이 생길 때만 변경할까도 고민해 보았지만, 네, 나름대로 그래도 해결 방안을 생각해 본 거죠. 네, 해결 방안을 생각해 봤는데 이런 결정이 오히려 누를 끼치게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아유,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생각을 해봤다는 얘기죠. 자, 이제 세 번째 문단 정리 들어갑니다. 세 번째 문단 정리 들어가자. 세 번째 문단.
자, 여기 처음 얘기했던 것, 요 부분이죠. 죄송한 마음에서 요일을 교육원장 정해놓고 해서 고민, 자, 매주 특정 요일을 교육봉사 날짜로 정해놓고 일이 생길 때만 변경할까 고민했다라는 얘기죠. 요거는 학교 측의 의견을, 네, 요청을 수용하고자 노력을 한 거죠. 그래서 요 전반부는 네, 학교 측 제안을 네, 수용하려고 고민을 했어요. 네, 고민을 했는데 이런 결정이 자, 오히려 누를 끼치게 될 것 같아, 누를 끼치게 될 것, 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근데 향후의 영향력이죠. 그래서 향후에 문제 가능성이죠. 문제 발생 가능성이 있어서 발생 가능성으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요걸로 인해서 부득이하게 거절을 했다라는 뜻입니다. 부득이하게 거절을 한다라는 뜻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죠. 이번에 고민하면서 고등학교 1학년 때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색깔이 좀 아무래도 고등학교 1학년 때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라고 하는데 과거 회상을 하고 있네요. 쭉 여기 하는 거 보면 과거에 대한 추억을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전반적으로 여기서부터 요 마무리되는 요 전체적인 내용이죠. 여기서부터 마무리되는 전체 내용은 과거의 일, 과거 회상을 통해서 무엇을 얘기하고 있나요? 자, 과거의 일을 회상을 하는 건데 이것을 근거로 해서 어떻게 됩니까? 자신의 입장을 이해해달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입장을 이해해달라고 요구하는 겁니다. 이해해달라고 요구를 한 거죠. 아, 그래도 나름대로 정중하게 지금 거절의 뜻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뭐 판판이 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사정상 그렇게 됐으니 하는 그 이해를 좀 구하는 거죠. 예, 그래서 당시에 여러 개의 동아리에 가입할 수 있었는데 저는 관심사인 교육 동아리에 가입한 상태였다. 그래서 교육 동아리에 가입을 한 상태였고, 그 다음에 친한 친구가 함께 음악 동아리에 가입해서 악기 연주법을 익히고 공연도 하자고 제안했고, 공연에 대한 욕심으로 음악 동아리에 가입을 했고요. 그래서 공연에 대한 욕심으로 음악 동아리에도 가입, 어떤 내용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밑줄친 거예요. 심각한 건 아니고요. 과거의 일이죠. 두 개의 동아리 활동을 하다 보니 바빠서 연습이나 준비를 하지 못하거나 일정이 겹쳐 모임에 참석하지 못하는 일도 여러 번 있었고, 한두 번은 모두를 이해해줬지만 의도치 않게, 뭡니까? 의도치 않게 그런 상황이 반복되면서 친구도 곤란해지고 양쪽 동아리분들도 서운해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거는 과거의 경험이죠. 그래서 과거의 어떤 경험을 지금 제시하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거절의 근거가 되는 거지요. 아무리 의욕이 있고 좋은 의도에서 시작한 일이라도 저의 능력과 여건에서 벗어날 때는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 그래서 의욕이 있고 좋은 의도에서 시작한 일이라도 저의 능력과 여건에서 벗어날 때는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은 과거 경험에서의 교훈과 깨달음이죠. 교훈과 깨달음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죄송하지만 올해 교육봉사에 제가 참여하지 않는 것이 학교에서 교육봉사 관련 업무를 추진하시는데 방해가 되지 않고, 그래서 교육봉사에 제가 참여하지 않는 것, 자, 방해가 되지 않고 하는 거죠. 예, 설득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 선생님과 쌓은 따뜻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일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난날의 일이 매우 큰 교훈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내렸다. 교훈을 통해서 이런 결정을 내린 것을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서부터 계속 나타나는데 여기 꺽쇠를 좀 꺾어볼까요? 올해 교육봉사 여기부터인가요? 올해 교육봉사 참여하지 않는 것 유지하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여기까지의 내용을 좀 봤을 때 교육봉사에 참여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깨달음이 불참하는 거절의 이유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여기에서 좀 더 뭡니까? 서로를 위한 최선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뽑아서, 자, 교육봉사에 참여한 서로를 위한, 네, 서로를 위한, 네, 최선의 선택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최선의, 네, 선택임을, 네, 다시 한번 자신의 의견을 들어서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선의 선택인데 이것을 통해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네, 이해를 구하는 거죠. 이해를 구하고 있다. 읽는 이로부터 세 번째 문단, 네, 정리하러 갑시다. 세 번째 문단 소주제, 굉장히 긴 내용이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네, 교육봉사에 참여하지 않는, 네, 뭡니까? 이유와 그 다음에 어떤 그 효과라고 하나요? 네, 결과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유라고 하는 것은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이유는 뭡니까? 과거 경험의 이유가 되는 거죠. 경험에서 알게 된 교훈과 깨달음으로 인해서 그렇게 결정을 했고, 다음 두 번째는, 자, 그 결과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참여하지 않는 그 결과는 저기 있는 것처럼 참여하지 않는 것이, 네, 방해가 되지 않는다라는 점, 네, 방해를 주지 않는다라는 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 따뜻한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라는 얘기지요. 네, 이 정도면 뭐, 예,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문단으로 갑니다. 네 번째 문단은 이제 상대방에 대한 어떤 걱정과, 예, 진심 어린 사과가 한 번 더 있어야 될 것 같죠? 네 번째 문단 봅시다. 현재 교육봉사 선생님께서도 저의 입장을 말씀드리고 양해를 구했습니다. 담당 선생님께서 저를 우선순위 봉사자로 생각하셨다가 급히 새로운 봉사자를 모집하셔야 해서 학교에서 준비한 프로그램 운영에 차질이 생기거나 이와 관련해서 선생님께서도 곤란한 상황에 처하지 않으실까 걱정됩니다. 아이고, 긴 얘기인데 걱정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죠. 자, 여기 좀 잘 정리를 해서, 자, 이 부분은 네, 거절로 인한, 네, 거절로 인한 어떤 좀 곤란한 점이죠. 네, 그래서 거절로 인한, 네, 상대방의 예, 곤란함을, 네, 곤란함을, 네, 걱정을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래도 상대방을 좀 배려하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있는 건데 여기까지죠. 자, 지금 체크한 여기. 담당 선생님께서 하는 요 부분부터 여기 요 사이에요. 저를 지속적으로 보살펴 주시고 많은 기회를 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리며 라고 얘기하나요? 그래서 네, 감사드리며 요것도 밑줄 쳐볼까요? 새로운 담당 선생님의 요청에 넘어갈까요? 자, 넘어가서 요청에 대해 긍정적 답변을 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도 좀 지우고 긍정적 답변을 드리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양해를 구하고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다시 네, 긍정적 답변을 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해서 양해를 부탁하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양해를 좀 동그라미 쳐볼까요? 올해는 함께 하지 못하지만 앞으로 계속 관심을 가지고, 예, 앞으로도 계속 관심을 가지고 모교의 발전을 응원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네, 지속적인 관계 유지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지속적인 네, 관계 유지를 희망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의상 하는 말일 수도 있지만 진심으로 그렇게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감사합니다에서 마무리 인사를 하고 있죠. 감사합니다. 마무리 인사로 편지글을 마무리하고 있죠. 네, 편지글 형식 좀 갖추고 있네요. 그래서 네 번째 문단은 네, 상대방에 대한 네, 글을 읽는 거죠. 네, 상대방에 대한 어떤 그 걱정과 또 이해, 예, 걱정과 사과를 하고 있고죠. 예, 사과 및 네, 이해를 구하는 거죠. 이해를 구하는 내용으로 마무리하고 있어요. 정중하게. 자, 일단 내용은 마무리하겠습니다.